안녕하세요. 오늘은 배우 이병헌과 이민정의 아들 준후 군의 예의 바른 모습이 화제를 모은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최근 이민정의 유튜브 채널 엠제이에서 공개된 영상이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답니다. 이십구 일에 공개된 영상에선 이민정이 자신의 어린 시절부터 즐겨 먹던 엄마표 샌드위치 레시피를 소개했어요. 샌드위치를 만드는 동안 그들에게 어떤 특별한 순간이 있었는지 살펴볼까요? 이민정은 오이 포비아라고 고백하며 자신이 좋아하지 않는 음식을 언급했어요. 이에 반해 남편 이병헌은 오이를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둘 사이의 유머러스한 대화도 흥미롭답니다. 준후 군이 촬영 중인 엄마를 방해했을 때 이민정은 부드럽게 조용히 해달라고 요청했어요. 준후는 기분 좋게 사과하며 예의 바른 모습을 보였죠. 이들이 보여주는 가정교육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네요. 이민정은 요리를 잘하지 않는다고 밝혔지만 샌드위치 플레이팅에 신난 모습을 보여줬어요. 이는 그가 집에서 자녀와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단적인 예라고 할 수 있겠죠?